네, 저희 일하는 모습을 그렇게 흔한 상황은 아니지만 다발성 외상이 여러 명이 한꺼번에 오는 일도 어쩌다 한 번씩 있어요 저 상황은 제 기억에도 또렷하게 남아있는 상황인데 많이 심각해 보이죠. 갑자기 응급실로 전화가 왔어요, 새벽에. 그날 비가 엄청 많이 오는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전화 와서 이제 보호자인지 누가 앰뷸런스 좀 보내주세요. 그래가지고 앰뷸런스 병원에서 보내는 거 아니고 119 신고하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여기가 119 상황실이에요. 지금 앰뷸런스가 모자라요. 그래가지고 예? 무슨 얘기에 앰뷸런스가 모자라다니 그랬더니 근처에서 사고가 났는데 앰뷸런스 다 출동해도 모자라서 연락한 거예요. 그래요. 요즘이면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상황 같은 거 얘기하는 게 좀 자연스러울 텐데 그때만 해도 그냥 중구난방 설명하는 시기였으니까 프로토콜도 없고 그래서 그 길병원 응급실에서 가까운 쪽에서 사고가 났으니 앰뷸런스를 보내달라 이렇게 119 상황실에서 연락을 한 거예요. 근데 병원에서 보내는 앰뷸런스는 없거든요. 그래서 아, 그렇게 상황은 안 되니까 최대한 빨리 와주세요. 환자 많으면 이렇게 하고서 생각해보니까 이게 어지간한 사고 아니면 이렇게 연락 올 리가 없는데 싶어서 그때부터 부랴부랴 준비하고 있는데 첫 번째 환자가 도착을 한 거예요. 이제 비 오는 빗길에 교통사고가 났는데 승용차 두 대가 사고가 났는데 한 대는 택시였고 운전자는 다행히 많이 안 다쳤는데 옆에 보조석에 앉아있던 승객이 첫 번째 사망 환자였어요. 그분은 그때만 해도 안전벨트 많이 안 맸을 때거든요. 그래서 주무시다가 앞으로 확 사고가 나면서 대시보드에 가슴 부위를 세게 부딪히면서 외상성 질식이라 그래가지고 가슴을 너무 세게 부딪히면 이제 이 얼굴 위쪽으로 이렇게 피가 몰려가지고 퍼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런 외상성 질식 소견이 보이는 상황이에요. 그다음에 나머지는 반대쪽 차, 거기에 이제 나중에 와서 들은 얘기지만 학생들이 타고 있었더라고요. 고등학생들이 4명이 같이 탔는데 이제 비 오는 날 아빠 차 몰래 타고 질주를 한다는 게 마지막 질주가 된 거죠. 그래가지고 4명 중에 앞에 탔던 2명이 지금 사망한 상태로 왔었고 그 중에 1명을 최대한 끝까지 살려보려고 했는데 양쪽 폐에 피가 너무 많이 차 있어가지고 결국 못 살려내고 한 명은 머리 손상이 너무 심해서 못 살려내고 결국 3명 다 사망했어요. 그리고 나머지 뒤에 있던 2명은 나중에 실려왔는데 한 명은 이제 다리만 다쳐갖고 그 학생이 사고 상황을 알려준 거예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사고 상황을 아무도 알 수가 없었어요. 경찰도 확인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그랬던 새벽이었고, 그리고 아침이 되면서 이제 보호자들이 연락을 받고 속속 도착했는데 그때 이제 고등학생 아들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사망을 했으니 난리가 났죠. 응급실이 한참 동안 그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응급실은 돌아가는 곳이에요. 여기서 응급실에서 처치하는 부분들 굉장히 많이 앞에 영상에서 나왔거든요.
심폐소생술하는 것도 나왔고 환자 초기 처치하는 것도 나왔고 양쪽에 체스트 튜브라 그래서 흉관 삽입해가지고 폐에서 피가 난 거 빼주는 장면도 나왔고 간호사들 라인 잡고 응급수혈하는 것도 나왔고 인공호흡기, 기관삽관 다는 것도 나왔고 이런 것들이 다 보여졌었습니다. 119 대원들도 이제 어떻게 활동하는지 좀 보여줬던 것 같고요. 자, 뭐 궁금한 것들 많을 텐데 채팅 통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정리해서 좀 알려주시면 영상 같은 거 다 끝나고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